반갑습니다. 이공TV입니다. 오늘은 광장에 와서 좀 아이고, 이거 한번 말해보죠. 네, 여러분, 지금 제가 방송을 켰잖아요. 방송을 켰는데 지금 광장에 와서 네, 보시면 이제 제가 여러분 방송을 제가 몇 번 했었는데 제가 게임에서 1등을 해가지고 달려라 좀 해보도록 할게요. 달려라 암사랑. 네, 달려라 암사랑 해보도록 하죠. 1 더하기 2는 귀요미. 아! 저 순간 애교가 나왔네요. 죄송합니다. 이제 미니게임에서 빨리 좀 내가 없애버리게. 여기서 달려라 암사랑 해보도록 하죠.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눌러주면 안키모띠. 죄송합니다. 여러분들 저녁 먹으셨나요? 가죠? 6 빼기 2는 4죠. 4니까 4 빼기, 아니 4 더하기 3, 6, 7. 1이죠. 8 더하기 6 빼기 3.
끝내주는걸?
뭐죠? 제가 캐릭터가 바뀌었는데요? 저 캐릭터가 이상하네요. 네, 여러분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그리고 제가 내일 실시간 방송도 찍을 거니까 그거 많이 봐주시고요.
아니, 이세미TV님이 댓글 남기셨네요. 네, 달려라 암사랑 한 번 더 도전해보도록 하죠. 4 빼기 3은 1이죠. 이쪽으로 가야 되죠. 4 빼기 2는 2죠. 이쪽으로 가야 되죠. 그렇게 해서 3 빼기 3은 0이죠. 7 더하기 6은요? 13이죠. 뭐야? 왜 이렇게 잘하죠?
난 혹시 달리기에
아, 10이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잠깐만요. 여러분들 캐릭터 뭐가 좋아요? 네, 캐릭터 뭐가 좋아요? 제가 이 캐릭터를 크리스탈 아끼려고 안 사고 있는데 캐릭터 뭐가 좋아요? 네? 캐릭터 부시 살까요? 미니? 아닌가? 근데 제가 이거를 이미 많이 이걸 키워놨거든요. 히든 러플을. 아, 네, 그래서 안 사도 내가 왜 처음으로 히든 러플을 동화 전쟁 전쟁대전? 아니, 이것보단 친구대전 매치나 팬텀 모습이나 잡아보자. 서바이벌 서바이벌? 아, 제가 서바이벌을 잘 못해요. 그 메테오처럼 나오는 거 있죠? 제가 그걸 잘 못해요. 아니, 갑자기 제가 혼자 나왔을 때 갑자기 뒤에서 어떤 한 명씩 무기 같은 게 동그라미가 엄청 크게 온단 말이에요. 지금 그렇게 하면 아니, 진짜.
실력이 없다면 노력이라도 좀 하는 게 어때?
미친. 어차피 제가, 아니, 사람들 왜 이렇게 서바이벌을 못하죠? 저 그냥 일부러 죽은 겁니다. 네. 일부러 죽은 거예요. 여러분들 미안한데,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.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내일은 진짜 실시간 찍을 테니까 많이 와주세요.